물었습니다.
아이를 제 배로 품고 낳았어요. 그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해요. 입덧, 처음 태동을 느낀 순간, 아이의 손과 발을 확인한 날, 배를 만지며 자장가를 불렀던 밤. 이건 좋다 싫다가 아니라 특별했어요. 제가 인공자궁을 만든 건 그 특별함을 경험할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였어요. 그런데 이게 자궁을 쓸모없는 기관으로 만들어버릴 줄은 몰랐어요. 인공자궁은 하나의 선택지일 뿐이라고요.